안녕하십니까, 밤낚시꾼 나이트워커입니다. 제가 이번에 낚시 캡라이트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크레모아 캡온을 구매했습니다. 솔직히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만큼 가격도 끝판왕입니다. 인터넷 최저가를 찾아서 검색을 해봐도 최저가가 오만 구천 원입니다. 만원, 이만원대 캡라이트들도 충분히 쓸만하고 좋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오만 구천 원은 진짜 솔직히 비싸죠. 그래서 이 정도는 절대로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만약 이 캠, 크레모아 캡라이트를 구입을 하신다는 마음이 있으시다면 어, 약 삼십삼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이 있어서 이번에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인터넷 최저가보다 삼십삼 퍼센트 싸게 구입하는 비밀은 바로 이거입니다. 어, 개인정보 때문에 많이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현대카드입니다. 현대카드에는 장점이자 단점이 있는데 그게 바로 M포인트입니다. 엄청 잘 쌓이지만 쓸 곳은 마땅치 않은 포인트죠. 그런데 M포인트를 마음껏 쓸 수 있는 곳이 있는데 바로 현대 M포인트몰입니다. 그런데 이곳은 악명이 꽤나 높습니다. 오죽했으면 현대판 봉이 김선달, 포인트몰 바가지 이런 기사가 있을까요? 현대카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요. 어, 현대카드의 일 포인트는 일 원이 아닙니다. 일 점 오 포인트가 일 원에 해당하는 교환 비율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가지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현대 M포인트몰에 답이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접속하신 다음 크레모아 캡온을 검색해 보시면 최저가가 오만 구천 원입니다. 인터넷 최저가가 똑같은데 M포인트 백 퍼센트 사용입니다. 자, 이제, 이제 아시겠죠? 크레모아 캡온을 현대카드의 M포인트를 이용해서 구입한다고 했을 때 M포인트와 현금의 교환 비율을 고려하면 오히려 최저가보다 삼십삼 퍼센트 싸게 구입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순수하게 카드 포인트로만 구입하니 왠지 공짜로 구입한 것 같은 느낌도 있네요. 아무튼 현대카드가 없으신 분들은 안되겠지만 만약 현대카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M포인트로 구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